대장동 사건을 테마로 한 정치소설 꺼져라 개츠비, 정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탈법적인 부동산 개발을 마구잡이로 인허가하는 야합을 폭로합니다. 나태로의 정치소설 부동산 소설 꺼져라 개츠비, 김만배, 이재명, 김건희 이미지, 한동훈의 이미지까지 등장합니다. 예스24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라타로TV에서는 비전적천수를 기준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2810개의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사주를 제대로 배우고 싶은 분, 전문가를 지향하는 분이라면 기본서 비전적천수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1시간 이내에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 교보문고 예스24를 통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5분 전후의 예스병상 8편만 시청하시면 누구나 1시간 이내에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주역점은 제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2500년 이상 역술사들이 숨겨놓고 활용하던 것을 편집하고 카드를 첨부해서 여러분에게 공개하는 것입니다. 21세기 주역점 카드만 별도로 판매하고도 있습니다. 카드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을묘의 사례 두 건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를 합니다. 을묘를 일주 기둥에 일주에다 가져다 놓았지만 이게 시주에 있을 수도 있다. 단지 육친은 달라지지만, 일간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육친은 달라지지만 을묘의 특성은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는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심장혈관내과 전문의, 아마 이런 분이 그렇게 많지 않은 모양입니다. 송석원 박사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 세브란스 강남병원에 계시다가 지금은 뭐 이화여자대학 목동병원에 가 계신 모양입니다. 성격이 얼마나 괴팍했는지, 죄송합니다. 괴팍하기보다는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지적질을 했는지 강남 세브란스에 있을 때 60명의 간호사 중 59명의 간호사와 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자신과 싸우지 않았던 그 간호사와 결혼을 한 분입니다. 계축, 계해, 을묘. 어떻습니까? 계축, 계해, 을묘. 월지는 해수입니다. 그러니까 해월에 태어난 을목이라 편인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인수격으로도 볼 수, 하여튼 인격으로, 인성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면에서는 해 안에 들어있는 데는 무갑임 갑목이 들어있어서 종강격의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격을 따지는, 격만을 따지려고 막 합니다. 격만을 따지지 마세요. 격이란 것은 사주를 잘 보기 위한 하나의 판단 기준으로 어떤 격인가? 아, 계수, 해수가 있으니 인성이 대단히 발달했을 것이다. 머리가 똑똑했을 것이다. 공부를 많이 했을 것이다. 가방끈이 길 것이다. 학문을 많이 배웠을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인성은 모두 다 을목에게 생을 해줍니다. 물이 너무 많아서 일주 혹은 일간이 약하면 이것을 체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데는 일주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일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약하면 물에 잠겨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주가 을묘라. 을묘는 제일 강한 60간지 중에서 제일 강한 기둥 중에 하나입니다. 을묘는 바로 임자, 신유, 을묘. 어떤 사람은 임자가 제일 강하다 하지만 을묘가 더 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천간도 지지도 모두 다 을목이라, 목이라 계수 계수 해수가 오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을묘는 3대 고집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보면 계축, 계해, 을묘가 있는데, 축토 안에는 신금이 들어있습니다. 신금은 관성입니다. 룰, 원칙, 사회 통념 뭐 이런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송석원 교수는 룰, 원칙도 중요하지만 내가 세운 신념에 따라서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는 스타일이다. 자, 편인격으로 볼 수도 있지만 머리를 많이 쓴 경우에 따라서 종간격으로도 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격 가지고 싸우지 마세요. 다투지 마세요. 일간을을 생해주는 인의 성질이 뿌리가 튼튼하고 대단히 강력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 강력한 힘이 을묘에게 전달이 됩니다. 종간격으로 보아도 좋고, 종간격으로 보아도 좋고, 편인격으로 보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훌륭한 학자, 연구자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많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자, 이제 조금 전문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은 여기에서 영상으로는 전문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아야 되지만 이런 아주 훌륭한 사주를 보면 전문적으로 해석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원국에 있는 것을 보면 인성이 있고 축이라는 재성이 있고 을묘라는 비견 겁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비재 구조로 자기 만족형 구조라고 합니다. 우리가 사주의 구조를 알면은 이 구조에 관한 공부 관심을 많이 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이 사주 본다 하지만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몇 가지 학원에서 배운 것 가지고 써먹는지 어떤지 깊이 있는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깊이 여러 가지 각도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책도 보셔야 합니다. 원국에 있는 구조로 보면 토, 축토라는 재성, 계수라는 인성, 을묘라는 비견겁재가 있습니다. 인비재 구조는 자기 만족형 구조입니다. 내가 만족하지 못하면 견디지 못합니다. 그런 일면에 또한 일주를 우리가 일주만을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사주 전체 원국의 구조를 본 것입니다. 시주가 없기 때문에 시주는 무시합니다. 그러나 시주가 없어도 이것을 일단은 무시한다고 해도 80% 정도의 확률로 맞습니다. 일주만을 보면 의지분출형이라고 합니다. 고집이 세고 자기 걸 하고 싶습니다.
자, 원국에 있는 구조, 자기만족형, 내 의지를, 일주에 있는 내 의지를 분출시켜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해야 만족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대단히 강한 데다가 구조상으로도 의지 분출형, 자기만족형이라 대단히 까다로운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훌륭한 학자로서, 의사로서, 연구자로서는 더 이상 나무랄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야기를 이제 원칙적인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종간격으로 보아도 좋고 아니면 편인격으로 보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분에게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 원국에 지금 뭐가 안 보이느냐 하면 화가 안 보입니다. 금화가 있어야 되는데 금화가 안 보입니다. 그런데 금운이, 이 운이 3, 2, 3대운, 3, 3대운이 금에 금이 나타나고 4, 3대운부터 기미의 미토 안에 있는 정화가 나오고 무호 정사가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서 내 원국에서 부족한 부분이 사주에서 보완이 되어서 대단히 훌륭하게 고집스러운 의지가 관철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유일하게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싸우지 않은 유일한 의사, 간호사 한 분과 결혼했으니 행복하기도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사주 사례입니다. 이 사주는 비전적 천수 113행의 3페이지에 있습니다. 118이라고 했는데 잘못됐습니다. 113쪽에 있습니다. 을묘 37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표현이 조금 잘못됐습니다. 저희가 이 실전적 천수를 쓰고 난 다음에 3년 반 동안에 오류를 잡고 잘못된 것을 고치고 했는데도 아직도 오류가 나옵니다. 비전적 천수 새로 발행한 곳에서 오류가 나옵니다. 그 오류 이야기를 여기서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류가 나오는 것을 체크하지 마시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는 사람의 입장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이분은 1954년생입니다. 54년생이면 6.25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분은 54년생 예, 54년생 2월 28일생입니다. 2월 28일생이니까 아마 태월로 보면, 태월이라는 것은 어머니의 배에서 난자와 정자가 만난 시기는 아마 1953년 7월쯤이나 6월쯤 되지 않겠나? 아, 아닙니다. 5월쯤이나 되지 않겠나? 4월쯤이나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이분은 그런데 자, 갑오, 병인, 을묘, 기묘, 이분은 중년에 사망했습니다. 자식 하나 놓고 결혼하고 대단히 인물도 이쁘고 훌륭한 분이었는데 중년에 사망했습니다. 이 사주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내격으로 보고 상관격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인목안에 있는 인무병과 병이 있습니다. 이 병이 투출되어 있으니 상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관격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종관격으로 보아야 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성분의 명식이고 어쨌든 간에 인목 중의 월지 인목 중에 병화가 투출되어 있으니 식상도 강하다, 일간도 강하다, 식상도 강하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기토가 있으니 재성도 강하다, 재운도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풀어보면 통관도 식상유기도 괜찮고 식생재도 괜찮은데 일찍 왜 죽었을까 하는 생각을 의아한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내격으로 보는 것이 보통이지만 그게 맞지 않지 않는가, 틀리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덕격으로 보면 그것이 납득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일행 기덕격의 경우 곡직격, 곡직인수격으로 우리가 봅니다. 일간 을목이기 때문에 인월에 태어난 을목이라 인묘의 방합의 계절에 맞기도 하고 곡직인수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재성이 있으면 이게 이제 가격이 되는데, 이 재성은 을목, 묘목, 묘목에 쌓여가지고 사실상 파극이 되어서 무력하게 됩니다. 힘이 없어져 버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일단 물이 재성이 힘이 없어서 파격이 되고 깨어져 버리면 건강이 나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 상태인데 대운이 얼축, 갑자, 계해, 임술, 신유 이렇게 갑니다. 이런 기득격으로 보고 특별격으로 보면 재성과 관성은 이 사주의 명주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 여명인 명주에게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도와주는 재성은 인수는 그런 대로 참을 수가 있는데 토가 오면 토는 바로 재성입니다. 내가 파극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신유라는 금이 오면, 관성이 오면 나는 건강이 대단히 나빠지고 일찍 사망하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묘유충 대운에 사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단히 인물도 용모도 훌륭했고 자식도 아들 하나 낳았는데 중년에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반격으로 보면 사주가 안 맞다는 것입니다. 가 강왕격, 가 곡지격, 일행기득격으로 보면 관성이 올 때, 기신이 무더기로 올 때 사망할 수밖에 없었다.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딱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을묘의 사주 사례에 관해서 두 가지를 가지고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